안녕하세요. 산마늘 가족입니다.
아따, 아따.
오늘은 추석 연휴를 맞이하여서 내 시골의 밤밭에 밤 주스러 왔어요.
네. 근데 밤이 다 도둑 맞았어요.
<laughs> 밤을 아침에 누가 다 다녀갔어요. <laughs>
사람들이 왔다 갔어요.
다람쥐가 왔다 갔는지 <laughs> 고라니가 왔다 갔는지 일단 밤을 한번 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 주워.
나, 나, 나서도 힘들지.
야하, 여기 알밤이 하나 있고 여기도 있고 또 여기도 있네요. 밤이 엄청 굵구나. 작년에도 주웠었는데
아, 사람들 무조건 해가지고.
이거 봐요. 예쁘게 생긴 알밤입니다.
여기서 밤 딴 자국이.
우와, 밤송이가 떨어졌습니다.
이럴 때는 진짜 언니가 확 비워버리고 싶은 심정이 생.
우와, 엄청 크다. <gasps> 와, 우와, 우와.
그 여자보다 더 한다.
오늘 밤 주스러 왔는데 이거 보세요. 아람 벌어진 거. 짜잔. <laughs> 와, 밤송이 엄청 커요. 밤송이도 크고 밤나무도 굉장히 오래된 거라 실하고 여기 밤 저기.
거기서도 죽고.
언니 많이 주웠어요?
네, 많이 주웠어요.
보여주세요.
밤이 엄청 굵어요.
우와.
네, 네, 엄청 굵어요.
<laughs>
가을은 이래서 참 좋은 거예요.
네. 날씨도 좋다 오늘. 이샤. 아이고 안 되겠다. 손으로 해야겠다. 아차차차차. 아따고 아따고. 아따고. 오. <laughs> 어, 시골 일꾼님.
예.
많이 주, 어, 손 되게 많다. 한번 보여줘요. <gasps> 오.
어우, 막 죽네, 주워 막.
<laughs> 와, <laughs> 재밌다, 그쵸?
응.
응. 작년에도 엄청 많이 주웠는데, 여기서.
응.
밤, 여기도 있다.
어, 이거.
여기, 여기.
응.
여기. 우후.
우후.
잘한다. <laughs>
싸긴 하네. 어디 갔어?
응, 여기. 바구니. <laughs> 주웠어요?
네, 많이 주웠어요.
어디?
여기 있어요.
어디?
여기요.
와, 역시 일꾼은 다르구나.
아, 그래요?
다음 주스는 양도 다르네.
<laughs> 그 한 사람 먹을치예요. 음,
우와, 진짜 밤 굵다.
엄청 굵어요.
응. 아이고, 아이고.
근데 굵어도 맛도 좋아요.
하나, 둘, 세 개, 네 개.
맛도. 맛도 엄청 좋아요.
네 개를 주워서 손바닥에 놓으면 이렇게 커. 와, 짱입니다. <laughs> 우와, 우와.
앞으로 당겼어요.
<laughs> 빨리 주워요, 주워. 손, 손 좀 보여주고. 헐. <laughs> 와.
어, 엄청나게 굵네.
진짜 굵다.
아단 잽이 안 되네.
와.
야.
와. 이야. <laughs> 오늘 밤 수확이 아주 좋은데요.
밤이요, 이거.
우와.
잠깐 주웠는데 왜 많이 주웠어. 고구마 캐러 왔다가 밤만 캐고 가지요.
<laughs>
고구마를 캐러 왔다가 밤만 줍고 가지요.
부어요.
예?
부어. <laughs>
뭐 부어. 그냥 가져가면 되지.
응. 오, 좋아요. 수고했어요. 근데 뜨겁다. 고구마 캐야 되는데 큰일 났다.
뜨거워.
일단 고구마를 캐보자 또. 안녕.